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 TV 광민아입니다. 이런 경우 있으시죠? 집을 볼 때는 생각지 못하다가 막상 계약하고 나서 또는 살아보니까 이러저러한 것들이 보여서 찝찝한 그 기분. 그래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집을 보러 갈 때 어떤 것을 유념해서 봐야 하는지, 또는 집을 보여줄 때 특별히 신경 써야 할 것은 무엇인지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 집 보러 가기 전 그리고 집 보여주기 전 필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클릭해주시는 센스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순옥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월드 신뢰TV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개업을 하면서 매수나 임차를 위해서 손님들을 모시고 집을 보러 갈 때, 또 혹은 집을 매도하기 위해서 집 보러 오는 손님을 맞을 때 직접 체험했던 이야기들을 유의사항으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집을 보러 가실 때 매수나 임차로 준비물이 있는데요. 메모지와 나침반 어플 준비를 권유해 드립니다. 요즘 스마트폰에는 나침반이란 이런 어플이 있는데요. 설치를 해서 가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해서 단지나 주변 환경, 소음 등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집의 채광을 보기 위해서 낮 시간에 방문하기를 권유해 드리고요. 1층의 경우에 야간 차량 이동 시에 차량 불빛이 집안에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먼저 현관과 거실인데요. 현관문을 들어섰을 때 페인트, 도어락 고장, 또 신발장 확인을 위해서 양해를 구하고 열어보고 구조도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마감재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내외부 샤시가 있는데 샤시 확인도 하시고 바닥 종류, 강마루인지 강화마루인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확인하시고 또 긁히거나 평평한지 카펫이 깔려 있으면 치우고 바닥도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도배, 조명, TV장 유무도 확인해 보세요. 다음으로 주방인데요. 주방에서는 일단 식탁 자리, 그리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등 가전제품의 위치와 사이즈를 확인 부탁드리고요. 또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하이라이트 등 조리기구를 확인하고 후드의 작동 상태 그리고 청결 상태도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많이 쓰는 싱크대는 양해를 구하고 열어보시고 안쪽의 내부 구조 얼만큼 청결한지 확인하시고 또 배수구 냄새, 수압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을 확인할 차례인데요. 방도 이제 바닥재 확인을 하고 방마다 붙박이장이 있는데 이 붙박이장이 전출 시에 두고 가는지 놓고 가는지 체크하시고요. 대부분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이기 때문에 그 곰팡이 확인도 부탁드리고 전체적으로 방 개수, 방 사이즈, 그리고 방마다 창문을 열었을 때 바깥 view나 소음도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세탁실과 발코니인데요. 요즘 세탁기와 건조기를 같이 쓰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건조기가 있으실 때는 그 높이, 세탁기 위에 건조기 놓았을 때 높이도 확인하시고 세탁실 쪽에 곰팡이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발코니에 타일도 금이 갔는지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타일에 금이 가면 누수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붙박이장도 확인하시고 거실 방충망도 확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발코니와 욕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데요. 신축인 경우에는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작동이 잘 될 텐데 구축인 경우에는 이렇게 빨래 건조대 작동 여부도 확인하시고요. 욕실 같은 경우에 바닥이나 벽, 타일에 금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환풍기와 환풍기 소음, 또 배수구 냄새 등 확인하시고요. 수건걸이, 세면장, 변기 수압이나 결로, 누수 등 이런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렇게 집을 보러 갈 때 마지막 유의할 점인데요. 방이나 거실이 확장된 집은 마감재 부분에 결로나 누수나 곰팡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요. 보일러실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공동주택인 경우에 층별 세대주가 많을 경우에는 사이드 세대보다는 중간 쪽의 세대를 선택하는 것이 결로나 외부 소음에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 여부인데요. 매도 매수일 경우에는 양도 양수 협의가 가능한지도 체크하시고 관리비와 주차 대수 체크는 필수입니다. 완벽하게 수리된 집을 매수할 것인지 같은 조건에 수리가 좀 덜 돼도 저렴한 집을 사서 내가 마음에 들게 수리를 할 것인지 결정도 하셔야 될 겁니다. 다음으로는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매도를 하기 위해서 집을 내놓았을 때, 집을 보러 왔을 때의 유의사항입니다. 깔끔하게 청소를 하고 환기는 기본이고요. 인테리어 소품과 가전제품을 정리를 해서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밝으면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등은 LED로 교체하기를 권유해 드립니다. 내가 집주인일 때 내 집이 남동향이라면 오전에 방문을 요청하시고요. 내 집이 남서향이라면 손님이 오후에 방문할 수 있도록 요청하시면 그때 채광이 있기 때문에 더 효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내복이 아닌 집주인은 아주 깔끔하고 멋지게 차려입고 손님 맞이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내 집이 잘 안 팔린다면 호가를 내리지 말고 금액 조정이 가능하게 해서 이렇게 매도할 수 있는 방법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설명으로만 이제 집 보러 갈 때 유의사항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1993년 구축 아파트 48평을 보면서 직접 동영상으로 체크를 해드릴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와 함께 동영상 보러 가시겠습니다.
계약 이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서로 마음만 상하고 기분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가능하다면 계약 전에 꼼꼼히 확인하셔서 기분 좋은 부동산 계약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부동산 거래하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이길 진심으로 바라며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부TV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